지난밤 뉴욕 증시는 하락 마감했습니다. 사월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를 하루 앞둔 가운데 미국 정부의 부채 한도 협상이 차질을 빚으며 불확실성이 부각됐습니다. 시장금리는 소폭 상승했습니다. 미국채 십 년물은 일 점 일 비피, 이 년물은 이 점 일 비피 올랐습니다. 달러 인덱스와 WTI 유가도 상승했습니다. WTI 유가는 미국 정부가 전략 비축유를 재확충한다는 소식에 삼 거래일 연속 상승했습니다. 시총 상위 대형 기술주들은 대체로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테슬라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그리고 엔비디아 등이 하락했습니다. 반면 아마존과 메타는 강보합세를 나타냈습니다. 온라인 결제업체인 페이팔은 시장의 기대보다 낮은 실적 가이던스를 제시한 탓에 십 퍼센트 넘게 하락했습니다. 업종별로는 산업재와 에너지, 경기소비재가 강세를 나타냈고 그 외 나머지 섹터는 모두 하락했습니다. 이상으로 모닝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